반갑습니다. 이지후입니다. 네, 아까 전에 제가 대항마을에서 영상을 잠시 유튜브 방송했고요. 어, 새바지 항에도 나왔습니다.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을 또 여기까지 왔는데 담, 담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? 예, 여기 새바지 또 가덕도 신공항, 네, 부지, 예, 일부입니다. 너무 아름답죠? 이 아름다운 풍경이 앞으로 많은 대한민국의 어, 역할을 할 것이고요. 예, 국가 발전과 대한민국의 미래, 그리고 부울경의 미래를 이 가덕도가 힘차게 열 것입니다. 예, 여기 이렇게 적혀있는 현수막들 지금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. 제가 이제 그 차량으로 이동하면서 왔기 때문에 제가 이제 유튜브로 다 그 현수막들은 보여드리지 못했고요. 이런 현수막들이 예, 여기 가덕도 일대 전역에 붙여져 있습니다. 아마도 이제 가덕도 일원에 여기 대항마을이나 새바지 주민들이 어, 본인들의 권익을 위해서 네, 이렇게 해놓은 것 같고요. 당연히 해야 되는 절차입니다. 네, 그리고 이렇게 국책 사업이 진행될 때 여기에 원 주민들이 어, 눈물이 흘리지 않도록 제대로 된 보상 절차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그것이 맞는, 맞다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 큰 공항을 지으면서 여기에 터전을 어, 꾸리고 살았던 원 주민들이 눈물을 흘리면서 쫓겨나는 일은 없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죠? 네, 그래야지 앞으로 가덕도 신공항 개항했을 때 많은 분들의 축복과 응원 속에 네, 개항을 할 수 있을 것이고요. 그래야지 안전사고도 나지 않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네, 여기 새바지고요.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. 어, 한 번씩 와서 이 풍경을 좀 담아 놓으려고 해요. 물론 변한 건 없을 거예요. 네, 그 착공을 하고 공사가 되면 뭐 변하겠지만, 그전에는 이 풍경, 이 평화로운 풍경 그대로겠죠. 그렇지만 기록용으로 계속 저는 보관할 겁니다. 오늘 정말 많이 춥습니다. 손끝이 시리고요. 예, 그래도 이렇게 이제 가덕도 신공항 부지가 될 이런, 예, 대항마을 그리고 새바지 와서 잠시라도 여러분들께 영상을 담아서 보여드릴 수 있는 것에 네, 큰 만족을 하고요. 저는 제가 또 할 일이 있지 않겠습니까? 시민운동가로서, 이 가덕도 신공항 시민운동가로서 그동안 가덕도 주민들도 많이 만나왔고요. 어, 많은 추억과 시간들이 있습니다.
하나하나 주마등처럼 스치고요. 국토대장정부터 정말 많은 일들이 머릿속을 스쳐갑니다. 이제 곧 입찰도 한다고 하는데요. 제대로 된 기능의 공항을 만들어야 되겠다. 처음엔 정말 어, 국가 균형 발전 그리고 불경의 미래를 위해서 시작했던 시민운동이었는데요. 하면 할수록 이제는 정말 안전하고 확장성 있는 제대로 된 공항을 만들어서 미래 세대에게 물려주는 것이 우리 지금 세대의 역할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나중에 미래 세대들이 어, 왜 그렇게 만들었어? 공항 왜 그렇게 만들었어? 이런 소리 듣지 않도록 정말 확실하게 확실하게 짚고 넘어갈 것은 짚고 넘어가고 정부에 따질 것은 따지고 요구할 것은 요구하고 그리고 잘하는 것은 잘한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제대로 된 공항, 확장성 있는 공항, 어, 관문공항, 인천공항 유사시 대체공항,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관문공항, 그리고 동남권의 관문공항, 남부권을 대표하는 관문공항의 위계가 바로 설 수 있도록 열심히 최선 다하겠습니다. 어, 너무 춥습니다. 저는 이제 오늘 여기서는 이제 일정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요거 많이 봐주시고요. 네, 이제 비어있는 집들이 많습니다. 네, 보상 절차가 좀 된 곳은 된, 됐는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. 아마 보상을 받으신 분들은 순차적으로 아마도 또 이제 이주를 하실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뭐 이, 벌써 보상을 받고 이사를 하신 분들도 계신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절차가 좀 그래도 원활히 되는, 되고 있는 중 알고 있고요. 그래도 이제 뭐 이런 국책 사업을 진행하다 보면 모든 것이 순조롭게 내 입맛에 다 맞진 않다 보니까 어, 그 정부나 이 기관이 어, 주민들의 그 요구사항을 최대한 수용해서 원활하게 착공이 진행될 수 있도록 그것을 진짜 바람합니다. 아름다운 새바지항 한 바퀴 돌아보고 갑니다. 네, 감사합니다.